저는 밥장과 매니지먼트 계약을 하지 않았습니다. 또한 그 이후 아트피버와 함께한 어떠한 아티스트와도 매니지먼트 계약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는 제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죠. 원래 내 마음, 원래 내 보람이 금전적인 이유로 충분히 무너질 수 있거든요. 그렇다고 이 바닥이 연예계처럼 큰 돈이 오가는 것도 아닌데 계약으로 묶어서 콩고물을 뽑아먹는다? 제가 무엇을 얻을 것이고 또 그리고 그 계약 기간이 끝나면 그들과 저의 관계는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밥장과 나는 삶의 동반자로서 좋은 술친구로서 지금도 함께하며 인생을 노니고 있습니다.
밥장 작가로서의 주기윤에 대해서 한번
<laughs> 이 친구죠, 친구. 예, 친구고 저에게 굉장히 좀 은인이라고 볼 수 있죠.
쭉 한번.
제가 이 그림을 계속하고 이 일을 10년 이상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이죠. 왜냐하면 지금은 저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. 좋아하는 사람이. 그거는 이미 내가 자리를 잡았으니까 좋아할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. 작품도 많고 책도 냈고 활동도 하고 있으니까. 그런데 제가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는 저를 좋아해 줄 이유가 거의 없었거든요. 제가 그린 작품이 많은 것도 아니고 활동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경력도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시작을 할 수 있게 해줬다는 거는 굉장히 큰 거죠. 지금이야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어떤 사람을 보고 그 사람과 매일 밤 술을 같이 먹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전시를 준비해주고 또 프로젝트를 연결해주고 이런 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그리고 자기가 그만큼 확신이 있어야 되고 또 어느 정도 나름대로 희생도 있어야 된다고 봐요. 그런 거를 해준 사람이니까 저한테 굉장히 고마운 사람이죠.
흔히들 사람들은 제게 밥장을 키웠다고 말하죠. 전 말합니다. 절대 아니라고. 지금의 밥장이 알려진 것은 분명히 제 도움이 있었지만 그가 만약 스스로 노력하지 않았다면 결코 만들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. 또한 제 도움 이후에 스스로 계속 진화하고 변화하지 않았다면 현재의 밥장은 있을 수 없죠.
그래서 저는 그를 스스로 성공한 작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또 그 외에 저와 함께 아티스트 모두가 마찬가지죠. 저는 지금 밥장이 이렇게 성장한 과정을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많은 작가들이 꿈과 희망, 용기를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람의 인연, 소중한 인연에 대한 소중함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, 또 자신이 노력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절대 행운은 오지 않습니다. 그리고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것. 마지막으로 자기가 엉덩이를 붙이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는 것도 아마 이 사례를 통해서 아마 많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. 비정규 아티스트의 홀로그림, 즉 밥장의 성공 스토리를 들으셨는데요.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멋지게 세상을 향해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충분히 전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도전해 보십시오. 헬륨 풍선을 먹어보고 목소리 변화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자, 밥장.
안녕하세요, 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네요.
아유, 신기하네요.
안녕하세요. 헬륨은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우리 바보 같지 않아요?
아유.
정말 재밌네요.